네, 그러면 주주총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휴 전 마지막 잠깐 열렸던 장이 마무리가 됐고요. 어, 예상외로 일단은 상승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뭐 하지만 강하지는 않은 흐름이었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이야기 나눠주실 두 분 모시겠습니다. 테이버 그리고 이지은 전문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어, 두 분의 의상이 오늘 흑과 백입니다.
그러게요.
예, 오늘 뭐 착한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좀 막 이렇게 날카로운 얘기를 해주실 계획인가요?
나쁜 말씀. <laughs> 어, 반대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예.
의상과는 다르게. 아무래도 테이버 전문가님이 좀 더 좀 자극적인 이야기를 해주실 것 같고 제가 좀 더 완화적인 이야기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 예. 음.
제가 다음 주에는 빨간색 옷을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빨간색이요.
예, 그냥 그러면 이미지에 맞게 그냥 매콤하게, 옷도 매콤하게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아, 매콤하다는 뜻이었죠. 제가 다른 쪽으로 해석을 할 뻔했습니다.
예?
예, 워낙 시기가 시기이다 보니까.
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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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신다고요?
<laughs> 예, 예. 빨간색, 파란색은 당분간은 좀, 예, 금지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지금 녹색 넥타이를 메고 오셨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자, 어쨌든 테이버 전문가가 지금 금요일 방송 저희 항상 함께 해주시다가 어, 지금 최근에 몇 주 좀 개인 일정으로 빠지셨는데 오랜만에 돌아와서 앞에 뉴스 기사부터 시작해서 벌써 날카로운 얘기들을 좀 쏟아내주고 계십니다. 오늘 기대 많이 해도 되겠죠?
많이 참고 지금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오늘 오늘 계속 이런 식이면 언젠가 제가 터질 수도 있을 것 같다.
<laughs>
네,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이지은 전문가님께서 오늘장 좀 간략하게 일단 어떻게 보셨는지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제 연휴를 앞둔 증시였는데 일단 양시장 모두 상승 마감을 하는 그런 좀 좋은 모습이 나타났고요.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상승세가 좀 눈에 띄는 모습이었고 한한령 해제 관련된 종목군들도 여전히 상승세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AI 관련돼서 시장의 기대감이 다시 한번 좀 깃들여졌고 그와 관련된 전력기기 관련된 종목군들도 최근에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마치고 좀 시세가 좋았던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정치 테마 관련돼서는 상당히 급등락이 좀 심했습니다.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은 오늘 마음고생 심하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또 어, 다행히 탄력이 나왔다라고 생각하는 종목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정치 테마는 여전히 변동성이 좀 컸던 시장이지만 그래도 다행히 반도체라던가 우리가 좀 앞으로 성장에 대해서 좀 기대할 수 있는 섹터들이 나오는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마감은 그래도 연휴를 앞두고 잘 정리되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사실 뭐 정치 테마주라는 게 그 이익을 얻기가 어, 본인 생각대로 얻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떤 누군가와 관련이 있다라고 해서 엮인 종목들, 뭐 대체로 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장을 바라보자면 같은 인물로 엮인 종목 중에서도 또 흐름이 나뉘었다는 거. 앞으로는 이런 경우들이 더 많아질 것 같아서 이 정치 테마주 관련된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더 유의를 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가 하면 앞서서 좀 경제수장에 대한 얘기도 우리 테이버 전문가가 좀 나눠주시기도 했는데 환율 시장에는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주식시장은 좀 제한적일 것이다. 이렇게 또 평가를 하기도 했습니다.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지금 원달러 환율을 보면 어, 천사백 원을 간당간당 잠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거든요. 어, 천삼백 원대로 환율이 내려간 갈지도 궁금하고요. 간다면 어떤 영향이 있을지도 궁금하네요.
제가 삼 주 전에 여기 와서 말씀을 드린 한 달 전이었을 거예요. 외국인이 언제 들어올 거냐? 반도체 관세가 나와야 외국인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의견은 지금도 뭐 동일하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지금 반도체 관세율이 몇 퍼센트가 될지 그리고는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특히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메모리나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에 특히 대만에서 만드는 티에스엠씨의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필요로 하지만 아직 미국 내 생산 설비가 만들어지지 않은 상황. 지금 자동차 관세를 놓고 보시더라도 자동차 관세에 대해 가지고 워낙 산업계의 반발이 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관세를 조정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우리나라에 대해서 외국인들이 들어오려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보고 들어와야 될 텐데 이 부분에서는 반도체 현재 스마트폰, 가전제품까지 다 포함되기 때문에 반도체 관세가 나와야지 외국인의 주식시장에 대한 매수가 순수하게 들어올 수 있을 것이고 환율 천삼백 원대가 우리가 계속해서 이 천사백 원대를 지금 한 다섯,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천사백 원, 뉴노멀 이런 얘기도 많이 나왔지만 천사백 원을 언제 뚫고 올라갔냐라고 보시면은 십이월 삼일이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대선 일정이 잡히고 이런 부분에서 윤곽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천삼백 원대로 돌아가는 거는 이거는 정상화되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나라 원화가 이제 강세로 간다라고 얘기하면은 천삼백오십 원 밑으로 내려가야 정말로 강세로 가는 거다.
음흠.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외국인이 환율, 외환시장만 보고 들어온다라는 거는 조금은 시기가 좀 이르지 않나. 한 천삼백오십 원 수준까지 내려갔을 때 그럴 때 글로벌로 뭐 경기 선행 지표가 어떻게 되고 그리고 우리나라 수출이 관세가 부과되고 난 뒤에도 와이오와이로 수출이 성장한다라고 하면은 그때 외국인이 좀 더 본격적으로 들어오겠죠.
음.
지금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내에서도 제한된 플레이를 하면서 조선을 샀다가 또 조선을 팔고 변압기를 샀다가 화장품을 샀다가 이런 식으로 중소형 섹터에서만 계속 순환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 놓고 보시면은 외국인들 우리나라를 좀 더 본격적으로 관심을 갖기 위해서는 관세 이슈도 해결이 되고 우리나라가 수출 지표가 이게 사재기 수요가 아닌 말 그대로 순수하게 소비에 의해서 수출이 늘어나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져야 어찌 보면 외국인들의 대량 매수가 들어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하루 동안 환율 움직임이 커서 이 내용 먼저 잠깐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자, 이제는 두 분께서 정리해 주신 키워드로 이번 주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어떤 게 준비가 돼 있는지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이지은입니다. 이번 주 키워드 되짚어보는 시간입니다. 두 분의 전문가가 이번 주를 되돌아보면서 제시한 키워드 하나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이버 전문가가 고른 키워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악을 넘어 실적으로라는 키워드 제시해 주셨는데요. 어닝 시즌답게 실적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꼽아주신 이유들 하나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견고한 AI 수요, 설비 투자는 계속 증가한다라고 이유 남겨주셨는데요. 최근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로 AI 수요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던 그런 한 주였는데요. 이에 따라 CAPEX도 지속적으로 증가할 걸로 보입니다. 유비에스에 따르면 올해 알파벳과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의 CAPEX는 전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증가하면서 삼천이십억 달러에 이를 걸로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AI 설비 투자가 계속될 걸로 전망되는 가운데 전력, 전, 전선 설비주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 이유도 만나보겠습니다. 산업은행 블록딜, 넥스트 조선 방산을 찾아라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예, 한국산업은행이 한화오션을 블록딜 방식으로 매각했죠. 이로 인해서 한화오션의 주가가 하루 사이에 십이 퍼센트 정도 떨어진 바 있는데요. 이렇게 충격과 함께 투자자들은 새로운 살길, 새로운 투자 기회를 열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조선 방산을 이을 다음 유망 섹터는 어떤 건지 잠시 후에 들어보도록 하고요. 마지막 이유도 살펴보겠습니다. 기술적 반등, 공매도를 외치는 월스트리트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최근 월스트리트에서는 공매도가 꾸준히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으로 미국 증시가 크게 하락하면서 공매도 투자자들이 큰 수익을 보기도 했습니다. 월스트리트가 공매도를 외치는 이유에 대해서 지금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키워드는 텐배거 전문가가 제시해준 바로 최악을 넘어 실적으로입니다. 뭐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계속해서 실적 발표가 많이 쌓여 있는데 일단은 어떤 의미인지 좀 자세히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 주에 빅테크의 실적들이 이제 쏟아지는 모습을 보였고요. 현재 애플과 아마존의 실적 발표가 되고 난 이후에 지금 시장에서 오늘 그래서 오릅니까 빠집니까 라는 식으로 이제 매매 게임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요거 차트 좀 보여주시면은 현재 지금 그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현재 이제 최악이라고 볼 수 있는 오천을 깨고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완전히 급락을 했었고요. 여기에서 지금 반등을 급격하게 우리가 구십 일 유예가 발표나면서 삼 일 만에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현재 보시면은 그 전까지 말씀드렸던 오천오백이라고 하는 요 라인에 좀 걸쳐 있는 모습, 여기서부터 힘에 붙이는 모습을 보이면서 실적으로 지금 꾸준히 꾸준히 상승하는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국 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쳤지만 지금 미국에서 전달되고 있는 그리고 중국에서 전달되고 있는 내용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중국에서 수요일부터 미국에서 실제로 협상을 하자라고 직접적인 이제 컨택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우리나라 외환시장 그리고 주식시장 그리고는 미국의 나스닥 선물시장까지도 동시에 이렇게 좀 호재성으로 해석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애플은 현재 실적 발표 이후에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이 부분에서 오히려 중국에서 어, 미국이 우리한테 협상을 하러 왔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협상이 좀 더 진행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풍기고 있다라는 점에서 요것 때문에 현재 미국 선물시장도 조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관세 때문에 급락을 했던 그런 부분이 구십 일 유예로 어느 정도 회복이 됐고요. 그리고는 미국과 중국이 대화를 시작한다라는 뉘앙스가 나오면서 이제는 실적을 바라보자. 그런데 봤더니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메타도 그렇고 오히려 에이아이와 테크 그리고 비투비의 중심이 있는 그런 기업들, 그리고는 뭐 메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수출하고 수입하는 그런 하드웨어가 없는 말 그대로 소프트웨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나우도 마찬가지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우리는 뭔가 물건을 주고받고 하는 게 없다 보니까 관세에서 조금 자유롭고 지금 글로벌로 공급망 이슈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 우리한테는 오히려 호재로 작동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플랫폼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많이 이제 눈에 띄면서 시장에서는 테크주, 나스닥을 중심으로 좀 강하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이 박살날 때를 생각을 해보시면은 시장이 박살날 때는 호재가 나와도 반응이 없어요. 그런데 이게 시장의 심리가 회복됐다라는 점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거는 호재가 나오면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호재가 나왔을 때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하는, 하는 것은 그래도 저가 매수 혹은 매수 심리 자체가 마, 맨, 이제 많이 긍정적으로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최악은 지났다. 그리고 실적을 또 보다 보니까 조금씩 이제 반등을 하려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다만 애플도 그렇고 맥도날드도 그렇고 그리고는 뭐 여러 기업들이 하드웨어적인 그런 제품을 만들고 판매하는 그런 기업들 기준으로는 아, 올해 힘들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박스권 상단을 찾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차트 다시 한번 조금 이제 보여주시면은 지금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선물 시장 기준으로 올라오던 요 부분이 요 날이 현재 사월 일일, 사월 이일 날에 요 이제 선물 시장의 종가입니다. 그래서 이 종가와 시가 수준의 요 수준을 놓고 보시면은 사월 일일, 사월 이일 요 종가 시가 요 부분에서 지금 좀 부침을 보이고 있고 요게 에스앤피 오백 선물 기준으로 오천육백칠십오 정도, 그 정도 라인인데 여기만 되면은 계속해서 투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뚫고 올라갈 수 있을지, 그래서 오천팔백 수준까지 에스앤피 오백이 반등할 수 있을지, 그리고는 지금 월스트리트에서 대부분 이야기하는 게 오천칠백, 오천팔백 되면은 이 주식을 팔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점, 그런 부분에서 이게 롱숏의 싸움이 어디에서 박스권 상단을 만들지를 조금 지켜보시는 게 뭐 다음 주를 넘어서 오월 달에 가장 큰 이슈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뭐 국내 정치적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미국 증시와 꼭 커플링되지 않는 흐름들을 많이 보여왔기 때문에 미국 증시를 면밀히 들여다보는 시선이 뭐 이전보다는 조금 줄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국내 정치적 불확실성이 차츰 해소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어, 관련해서 오월 내내 좀 미국 증시의 움직임을 잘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거죠.
올해는 우리가 역사와 전통에 Sell in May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월은 우리가 좀 조심을 할 필요는 있다.
예, 그렇죠. 음.
사월에 워낙 이게 사월 말에 많이 반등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살짝 좀 조심하면서 가자라는 게 의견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관련해가지고 또 국내 증시의 움직임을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빅테크 실적 발표들이 많이 나오면서 어, 특히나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의 어닝서프가 주목을 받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가 오늘 급등하는 흐름을 보여줘서 이게 어떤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많이 샀습니다. 두 종목의 급등 어떻게 해석을 해볼 수 있을까요?
네, 일단은 결국에는 이제 AI 수요가 견조하다는 것을 이번에 다시 한번 빅테크 실적 발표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일단 중요하게 봤던 부분이 이제 자본 지출에 대한 부분 여전히 견조한가라는 부분이었는데, 이번에 엠에스에서 팔백억 달러 이야기했고요. 메타에서는 육백사십에서 칠백이십억 달러 자본 지출에 대한 언급을 했습니다. 지금 이런 기업들이 결국에는 계속해서 자본 지출을 늘려가면 에이치비엠 관련된 시장에 대한 성장성은 같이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얘기 나온 게 기업들이 에이아이를 사용했을 경우에 생산성, 효율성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올라간다. 그래서 계속해서 사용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적인 그런 부분에 진입을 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었고, 그와 관련돼서 당연히 그렇게 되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구조, 또 이수페타시스는 지금 기판 관련돼서 엔비디아를 또 고객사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돼서 당연히 앞으로 성장에 대한 모멘텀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구조가 좀 마련이 되다 보니까 오늘 그쪽으로 좀 수급이 굉장히 좀 쏠린 그런 모습들이 나와줬고요. 어, 에이치비엠 관련돼서는 지금 뭐 중국에서 아무리 따라온다고 한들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그 자리, 이거는 쉽게 깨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에이치비엠 관련돼서 뭐 지금 낸드라든지 그리고 D램 쪽 우리가 어, 고사양은 아니라 하더라도 지금 저사양 쪽은 중국이 많이 따라오기는 했어요. 다만 에이치비엠 시장 쪽 에이치비엠 포까지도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에서는 이야기가 나오는 만큼 이 시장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좀 기대를 하고 있고, 또 트럼프가 유에이를 방문을 앞두고 엔비디아 수출 제한에 대해서 좀 규제 완화를 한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기도 했습니다. 그럼 엔비디아 하면 우리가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 직접적인 수혜 구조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종목들 시세가 좋았고, 저는 관세 이슈는 여전히 좀 불확실성으로 남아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이수페타시스 오늘 흐름 너무 좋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관련된 종목군들은 계속해서 보실 필요 있다, 긍정적인 시각으로 보실 필요 있다라는 이야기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관련해서 뭐 다른 주주분들께서는 좀 혼자만 유독 치고 나가는 흐름을 보면서 질투도 나셨을 것 같은데 이 온기가 좀 퍼질 수 있을지 궁금하거든요. 어, 미중 관세 협상 진전에 대한 기대감도 어느 정도는 이제 깔린 것 같고, 어, 그리고 앞서서 뭐 저희가 계속 얘기를 하는 것처럼 빅테크들의 뭐 전망이 쉽게 깨지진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AI 관련주들 흐름 뭐 계속 좋게 볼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지금은 무조건 종목 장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요거 화면을 좀 연결을 좀 해주시면은 지금 프리장에서 움직임입니다. 프리장 움직임 보시면은 뭐 애플 같은 경우에는 독보적으로 빨갛게 빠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게 아무래도 중국의 소비도 많고 중국에서 생산하는 그런 비중도 높기 때문에 이슈가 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장에서 이야기가 나오는 게 클라우드 성장이 마이크로소프트에 비해서 조금 약하다라는 이야기도 나왔으나 아마존의 가장 큰 핵심은 이제 큰 캐시 플로우가 결국 소매 판매, 온라인 판매에서 이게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관세 타격에 대해서 걱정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라는 점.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놓고 보시면 결국 종목 장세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는 것은 뭐냐 그러면은 뭐 국가의 성장, 경제 규모의 성장 이런 것들은 좀 제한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래도 잘 나가는 기업들은 잘 나가고 좀 보수적인 기업들은 이게 실적이 좀 꺾이는 모습을 보일 수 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종목과 섹터를 잘 선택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렇게 뭐 필수 소비재, 임의 소비재 이런 쪽 같은 경우에는 실적 발표가 하나같이 조금 부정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대표적으로 펩시 같은 경우 보시면은 펩시가 현재 차트가 저점을 깨고 완전히 내려가는 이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빠지고 난 이후에는 저가 매수가 들어오는 이유가 배당이 상당히 높아졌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저가 매수의 매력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으나 이런 종목들은 반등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좀 더 이제 속도감 있게 이렇게 매매 같은 걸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오히려 그래서 정말로 관세에서 자유로운 기업이 누구냐 라는 부분을 놓고 보면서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속도감 있는 그런 매매를 많이 할 수밖에 없고 알고리즘 매매가 엄청나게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뭐 에스앤피 오백이라고 하는 지수는 제한되어 있다. 그리고 이 제한되어 있는 지수 내에서 뭔가 우리가 뭐 매매할, 트레이드할 종목들을 찾는 게 올해 한 해의 가장 큰 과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오히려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하시는 그런 장으로 보시던가, 그게 아니면은 좀 더 빠르게 빠르게, 아까 전에도 누가 저한테 이제 줄먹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줄 때, 예.
먹어라. 네, 그런 단어도 요새 많이 유행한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제 수익이 날 때는 매도를 좀 빠르게 빠르게 해야 되는, 말 그대로 순환매를 빠르게 가져가는 그런 시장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종목 장세에 대한 우리가 좀 뭐 대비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앞서서 이제 브리핑을 해줬던 이지은 아나운서가 또 질문을 하나 남기고 갔습니다. 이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설비 투자가 계속 늘 다, 는다면 전선과 전력 설비 쪽의 수혜 계속 지속해서 가능하겠느냐 이 질문을 남기고 갔거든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충분히 같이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미증시에서도 전력 관련된 데이터 센, 데이터 센터 관련된 뭐 냉각시설 관련주라든지 이런 종목군들도 최근에 시세가 좋게 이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관련돼서 지금 전력 설비주들은 최근에 유럽 쪽에서 또 정전, 대규모 정전 사태도 같이 났는데 유럽 시장에 대한 모멘텀도 같이 장착을 했기 때문에 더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노후화된 전선에 대한 교체 수요라던가 그리고 AI 시장에 대한 우리가 이번에 CAPEX 투자 그리고 AI 관련돼서 투자도 단행될 것이고 AI 시장의 성장성을 다시 한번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전력에 대한 수요는 더욱더 급증할 수밖에 없고요. 그렇게 되면 전력 설비주들은 조정이 깊었습니다. 최근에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몇 달 동안 했기 때문에 오히려 매물을 좀 떨치고 좀 상승세로 다시 갈 수 있는 다시 한번 실적과 그 플러스적인 요인으로 성장이라는 키워드까지 등에 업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전력 관련된 종목군들은 여전히 유효하다, 긍정적인 시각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키워드의 마지막은 조선하고 방산 얘기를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정리를 해주실 때 산업은행의 블록딜 이야기를 말씀을 해주시면서 표현을 넥스트 조선 and 방산을 찾아라라고 써주셨는데 그러면 이걸 역으로 조선하고 방산은 이제 끝난 겁니까?
끝났다라기보다는 이게 차트 혹은 매물 기준에서 한화오션이라고 하는 대장주가 대주주가 위해서 매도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매도 규모가 상당히 뭐 조단위가 넘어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거를 이겨내고 올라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 이렇게 되면은 뭐 외국인도 동시에 같이 이탈할 수 있다라는 점. 그러니까 블록딜이라는 게 이게 그냥 사람들이 거기서 좀 오랫동안 횡보를 해서 매, 매물대가 쌓였다 이런 표현이 아니고, 블록딜은 몇몇의 기관한테 큰 돈을 한꺼번에 떠넘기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는 그런 것들을 받은 쪽에서는 그거를 일단 공매도의 시드로 쓸 수 있다라는 점, 그럼 말 그대로 이게 엄청나게 두꺼운 매물이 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는 그런 부분이 지금 한화오션의 악재다라고 보실 수 있고, 이렇게 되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한화그룹주, 한화그룹주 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선방산이 수급적으로 조금 꼬이는 상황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앞서서도 이제 변압기 같은 경우에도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히려 그렇게 되면은 전력 인프라가 작년 여름 때쯤에 계속해서 피이알 서른다섯 배, 마흔 배를 가면서 쭉쭉쭉 올라가다가도 어느 순간부터 빠져가지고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조선방산이 지금 아, 이 정도면 쉴 때 되지 않았나라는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고, 특히 지금 조선방산의 기업들의 차트를 보시면은 이게 보통 상승한다라고 하면은 첫 상승이 아주 강한 상승을 보입니다. 그러고 난 뒤부터 이 상승 각도가 점점 점점 눕는 모습, 눕는 모습을 보인단 말이죠. 그런 부분에서 시장에서 지금 조선방산은 워낙 많이 알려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다른 어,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섹터를 찾아보자. 거기에서 지금 걸리는 게 엔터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변압기라든지 이런 게 있다라는 점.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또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작심해가지고 또 발언을 안 할 게 있습니다.
<laughs> 예.
지금 보시면 우리가 변압기 좋다, 전선 좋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변압기와 조선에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도 굴주의 기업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는 우리가 뭐 여러 가지 계장 설비라고 부릅니다. 그 설비에서 일 등하는 기업이 엘에스입니다. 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엘에스 산전이라고 있었고요. 지금 그 부분에 있어서 엘에스 전선, 엘에스 일렉트릭 이런 기업들이 지금 국내에서 혹은 글로벌에서도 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높은데, 우리가 이미 많이 회자가 됐습니다. 엘에스그룹 회장님이 어떤 컨퍼런스 모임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자회사 아이피오 할 것이다. 그리고 자회사 아이피오가 싫으면 주식 안 사시면 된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엘에스 일렉트릭의 자회사 두 군데가 이미 아이피오를 준비 중이다라는 점.
그러니까 지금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을 제외하면은 엘에스일렉트릭이 이제 우리가 이 등주라고 볼 수 있을 만큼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았는데 그 종목이 현재 자회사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 현대일렉트릭 역시도 코로나 이전에 에이치디, 에이치디 현대그룹이 국내에 상장되어 있던 종목 수가 몇 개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상장된 숫자가 엄청나게 많은 상황이에요. 자회사 아이피오를 엄청나게 많이 하는 그런 그룹사들이 현재 변압기와 전선 시장에서 일, 이 등을 하고 있다는 점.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항상 좀 조심해야 되는 섹터가 되어버렸다는 되게 이제 슬픈 소식이라는 게 문제가 되고 있고, 전선 같은 경우에도 엘에스전선이 국내 일 등입니다.
음.
엘에스전선도 지금 비상장 시장에서 조금씩 거래는 되고 있고 아이피오 썰이 몇 년째 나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우리가 변압기, 아, 전력, 전기의 시대 앞으로 좋다 라고 하면은 국내에서 조금 비중을 낮게 가져가시고 오히려 미국에 있는 버티브라든지 여러 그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뭐 그런 기업들을 동시에 포트폴리오를 형성해서 같이 투자하시는 게 좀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만큼 우리나라가 참 참담하더라. 그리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우리가 뭐 정치, 정치권에서도 얘기가 나오지만 상법 개정 올해와 내년에는 꼭 진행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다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따끔한 한마디까지 포함해서 이야기 들어봤고, 어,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목표 주가를 뭐 계속해서 상향 조정하는 것 같아요. 국내 증권사뿐만 아니고 해외에 있는 뭐 곳까지 어, 좋게 보는 것 같은데 이게 방산을 좋게 보는 건지 아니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좋게 보는 건지 궁금하네요.
다인 것 같아요.
음.
<laughs> 다 모두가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는데 물론 조선과 방산을 보면 참 어려운 구간에 진입을 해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주가가 워낙 고공행진하다 보니 이제 투자자분들의 입장에서도 아 언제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언제 사야 될까 사야 될까 하다가 고민만 하시다가 상승이 확 나와버렸고, 또 막상 들고 계시는 분들도 이걸 언제 팔아야 될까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일단 조선과 방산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더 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조선 같은 경우에는 생산성에 대한 효율화를 우리가 이뤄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도 시점에 대해서 앞당길 수 있다라는 것은 추가적인 캐펙스, 추가적인 캐파를 또 추가적인 그 새로운 수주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와 관련돼서 우리가 어, 슬롯이 꽉 찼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아무리 시장에 대해서 확장이 되면은 새로운 수주를 못 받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냐라는 이야기 있었지만 그런 부분들에 대한 해결이 점진적으로 되고 있다라는 부분은 새로운 수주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져가게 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부분과 그리고 요즘에 이제 한화오션도 필리조선소를 캐파를 확장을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근데 여기서 기업들이 지금 우리나라 내부적에서는 캐파 확장이 안 되니까 해외 조선소를 인수하거나 이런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만큼 이제 굉장히 큰 사이클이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물론 보유하신 분들 신규 진입에 있어서 제가 지금 매수 적기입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긴 하겠지만 조선주들은 눌렸을 때 좀 매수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방산도 좀 마찬가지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방산 관련된 종목군들도 지금 신규 접근하기엔 상당히 부담스럽기는 하지만 계속 좀 봐야 되는 섹터임에는 저는 맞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서 뭐 유럽 시장, 중동 시장에 대한 모멘텀도 여전히 견조하다라는 부분들을 봤을 때는 눌러, 눌렸을 때는 매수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조정 시 매수 전략은 조정이 <laughs> 언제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는 여전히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뭐 조선 방산 다뤄봤는데 일단 키워드 자체가 넥스트 조선 and 방산을 찾아라였습니다. 어, 그렇다면 넥스트 조선 and 방산은 어떤 쪽이 될지 이 내용은 저희가 두 번째 키워드와 또 연관이 있기 때문에 다녀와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키워드 바로 만나보겠습니다.